안녕하세요. 우주쏘녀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원래는 제가 이제 브랜드에서 선물을 주시거나 받아온 화장품들을 파는 거는 뭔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그동안은 그냥 화장품을 모두 제가 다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친구들한테 선물로 주고 했는데, 그러다가 작년에 이제 화장대가 무너진 그 사건이 일어났던 거죠.
Many, many, many. Oh my god. Oh my gosh. I have no idea.
화장품들 보니까 유통기한 지난 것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싹 정리를 한번 했었어요. 그때 확실히 깨달은 게, 아, 내가 쓰지 않을 거면 저렴한 가격으로 주변에 판매를 한다거나 무조건 나눠주는 게 그게 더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그래서 당근마켓을 시작하게 됐고, 제가 이제 코로나가 심각해진 이후로는 당근마켓을 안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돈을 벌 목적이 아니라 더 잘 쓸 수 있는 분께 나눠드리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화장품들은 거의 저렴한 가격에 올렸어요. 제가 이제 지금 쓰고 있는 향수들도 많고 바디 미스트들도 많아서 제가 바디 스프레이를 하나를 이제 판다고 올렸어요. 근데 연락을 주고 받다가 사러 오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갔는데, 제가 이제 활동을 한 지 좀 오래된 편이다 보니까 가끔가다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딱 두 가지 종류로 저를 반겨주시거든요. 첫 번째는 저를 알아보시기는 하시는데 저를 구독하고 있지 않거나 그냥 정말 얼굴만 살짝 알고 계신 분들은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
라는 말로 알아보세요. 이제 저는 아, 저를 알기는 하시는데 구독자님은 아니시구나 하고 그렇게 인사를 나누고, 두 번째 경우에는 딱 봐도 우리 구독자님들이면 저를 딱 붙잡고 이렇게 하면은 아, 저의 구독자님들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우주소녀님!
그래서 보통은 요 두 가지 경우들이 있었는데 되게 이제 편하게 나갔었어요. 그냥 롱패딩 입고 그분이 이렇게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흔드시고 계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도 약간 긴가민가 한 상태로 어, 왜 그러시지? 하고 이렇게 드렸어요. 어, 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혹시 나를 알아보신 건가라는 생각이 잠깐 들긴 했지만 김칫국을 마시면 안 되니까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근데 이제 돈을 딱 주시면서
유튜브 하시는 분이시죠?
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도 이제 이렇게 저를 붙잡는 분들은 이제 딱 봐도 저의 구독자인 걸 아니까 저도 이렇게 무장해제가 돼가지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우주소녀님!
유튜브 하시는 분이시죠?
라고 하면은 저도 약간 그 경직이 되거든요. 이렇게 어 그러면 내, 내가 닉네임을 말해야 되나? 막 이런 혼란이 오면서 어쨌든 정말 찰나의 그 순간에 어, 그분하고는 이제 인사를 하고 들어갔는데 제가 아무래도 마음에 걸려가지고 만나서 반가웠고 잘 쓰시라고 이제 메시지를 보냈는데, 근데 그분이 이제 당근 메시지로 아, 어제 올라온 운전 영상도 너무 잘 봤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제 구독자님이셨던 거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도 조금 더 반갑게 인사를 할 걸 이런 아쉬움이 남더라고요. 어쨌든 그분 입장에서는 어, 내가 구독하고 있는 유튜버와 만남이었고 저는 제 구독자님과의 만남이었잖아요. 갑자기 생각나더라고요. 아, 이거 말씀드려야겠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드려봤고, 그리고 두 번째 에피소드가 또 있었어요. 이제 최근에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새벽 기도를 하거든요. 근데 제가 엄청 신실해서 들어갔다기보다 낮밤이 뒤바뀌어 있는 상태여서 깨어 있는데 이제 유튜브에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실시간으로. 그래서 뭔가 안 들어가면은 조금 찔리는 기분이라서 들어가서 제가 우주쏘녀로 로그인이 되어 있었는데 거기다가 이제 댓글로 출석 체크 겸 그냥 이렇게 인사 나누듯이 이름하고 예배드립니다 아니면 뭐 아멘 이렇게 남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멘을 남겼어요. 근데 갑자기 저는 목사님이 그거를 실시간으로 보고 계신 줄 몰랐거든요.
그 스페이스걸 우주소녀라고 자기 이름을 밝히신 분이 누구신지 사진을 보긴 보는데, 예, 스페이스걸 우주쏘녀, 어, 자기 실명을 써주시면 제가 위하여 기도하는데 더 큰 도움이 되게. 아, 청년부, 아, 유지영, 아하,
이름만 쭉 있는데 중간에 웬 닉네임이 있으니까 너무 시강이셨나 봐요. 그래서 우주소녀는 정체를 밝히라고 하신 거죠. 그래서 제가 진짜 보다가 너무 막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그리고 아마 그 새벽기도 보고 계신 분들이 다 어르신 분들이셨을 텐데 아 진짜 너무 민망해가지고.
유지영 고맙습니다. 예, 새벽마다 들어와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우리 청년들이 여러 있는데, 예, 며칠 전부터 스페이스걸이 들어와서 궁금했는데 오늘 이제 알았습니다. 사랑하는 딸에게 주의 은혜가 넘게, 넘치게 되기를 바라고요.
보통 이제 교회에 청년부 목사님이 있고 담임 목사님이 계신데, 이제 청년부들은 이제 청년부 목사님이랑 좀 친하고 담임 목사님은 그래도 학생 여러분들한테는 교장 선생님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저분을 알지만 저분은 나를 몰라 이런 느낌인데 <laughs> 그분의 입에서 이제 우주소녀가 나오니까 저도 너무 깜짝 놀란 거죠. 하여간 이런 두 번째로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또 택배들이 많이 와 있는데 같이 한번 언박싱 해보면서 또 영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근력운동 밴드를 하나 구매를 해봤어요. 저 이게 색깔별로 키로수가 좀 다른데 저는 이 단계인 빨간색을 구매를 해봤고요. 요걸로 집에서 근력 운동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민망하다 이거 찍으니까.
요새 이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가거나 집 앞에 뭐 쓰레기 봉투 버리러 잠깐 나갈 때 그 조금 밖에 나가겠다고 다시 양말을 신으면 그 양말을 또 빨아야 되잖아요. <laughs> 너무 귀찮아가지고 요런 털 슬리퍼가 있으면은 조금 그래도 덜 춥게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하나 주문을 해봤고, 여기 왜 사이즈가 이백육십오로 돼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신어보니까 딱 맞는 거 봐서 이백사십이 맞는 것 같거든요. 좀 의문이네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방금 거랑 좀 비슷한 아이보리 색상의 이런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을 하나 또 주문을 해봤거든요. 아, 역시 싸구려는 이래서 여기 검은 색깔 얼룩이 이렇게 있어요. 사이트 내에서 적립금을 그 후기 이벤트로 얻는 거 있잖아요. 뭐 포토리뷰 천 원, 이천 원 이렇게 받는 거 있잖아요. 그 포인트를 좀 받아가지고 그거 쓰려고 주문해본 거거든요. 그래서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안에 보시면 털이 달려있어서 밖에 잠깐 나갈 때 그냥 양말 안 신고 요것만 신고 나가도 괜찮을 것 같네요. 생각보다 좀 가볍고 동네에 막 신고 다니기 좋은 용도? 그리고 마지막 신발입니다. 요렇게 생긴 디자인은 그냥 브라운에 화이트 요 조합이 이쁜 것 같더라고요. 본드 굳은 거 같은 게 묻어 있어요. 이물질이. 얼룩 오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제품은 딱히 좀 추천드리기도 뭐 해가지고 이번에도 그냥 브랜드 이름을 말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남아있던 적립금 다, 다 써버리려고 양말도 채워서 샀어요. 여러분, 오늘은 딸기 사놓은 게 있어가지고 그 전에 샀던 부라타 치즈랑 해서 같이 먹어보려고요. 치즈가 약간 상태가 안 좋긴 한데. 음. 음. 아, 헷갈리는데?
그럼 이렇게 찍어.